뭐야, 초콜릿.
파수래네요. 파수. 오빠, 오빠라고?
와.
파수인데 오빠래.
그 특유의 여성 시청자분이 본, 청취자분이 보내주시는 안 물어봤는데 막, 막 신나서 말씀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그 특유의 그 막 반가워하는, 그쵸? 그 친근감 있는.
그쵸. 토이스토리를 보면서 우는 감성. 좋아하는 영화를 백 번 보는 덕력. 불편한 것은 불편한 것이다라고 말하는 신념. 내 사람은 잘 챙기는 마음씨. 아, 불편한 것이 편한 것이다라고 한 게 제 말이고요. 제 말을 바꿔서 만든 코너가 불편한 것은 불편한 것이다죠. 본인 업무는 철저하게 잘하는 프로. 선을 넘지 않은 드립력. 남자답지만 부드러운 외적인 면. 이게 무슨 의미지?
되게, 이게 되게 디테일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네.
보면. 디테일하게. 디테일한 부분을 좋아해요.
목소리는, 목소리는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주위에 계신 분들도 정말 좋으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아 실제로도 좋은 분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감동적이네요.
이야, 감동적이다.
이거, 네?
나 펜 있어.
아, 이- 이거 쓰시면 되구나.
감사합니다.
아, 왜 자꾸 이악, 이악 물고 덜렁덜렁이라고 쳐요. <laughs> 이악 물고 덜렁덜렁이 쳐.
아니, 아니.
코 악 물어.
<laughs> 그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뭘요?
예? 그 좀 돈 없는 채팅이 많아요. 코 악 물고 이런 거 참으실 겁니까?
아, 근데 저는 그, 이번에 피파를 하면서
예.
열받게 하는 채팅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다시 보니 선녀 같아요.
이게, 아, 거기는 진짜, 거기는 리얼이에요, 거기는.
네, 거기는 진짜더라고요. 팟선녀들, 트선녀들. 정말, 이게 뭐지? Hand sanitizer.
아,
아, 요즘에, 요즘에 그거, 그 막, 정, 그 막 날리니까.
이거 그 손 그거 하는 거네. 예.
음. 야무지게 발라야지.
<laughs> 나도.
<laughs> 아, 그리고 에스비에스 들어올 때 이거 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언젠가 못했습니다.
다 발랐어. 음.
어, 향이 좋아요.
응.
음,
감사합니다.
이걸로 핸드폰 닦아도 되나? 오.
여기 핸드라고 써있네.
핸드 사니절.
어, 향이 괜찮네요.
네.
코에, 아니, 그러니까 얼굴에 발라도 되나?
방금 코라고 얘기했어.
네, 얼굴에 발라도 돼요.
<laughs> 오빠는 코가 손이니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뭐라고?
코가 손이니까.
야, 나가 있, 나가 있어.
코가, 코가 손이래. <laughs>